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우리 의자를 활용해서 요가 동작 할 거예요. 앞에 다리는 구십 도를 만들어 주시고요. 뒤에 다리는 쭉 펴신 채 발날을 사십오 도 방향을 향하되 두 뒤꿈치는 일직선상에 위치시켜 주세요. 의자의 끝에 거의 걸터 앉아 계시는 거예요. 자, 허리 세우시고 가슴과 몸통은 저를 향해 주세요. 팔을 수평으로 뻗으신 채 시선 bend된 무릎 쪽 손끝을 향해요. 호흡 후 뱉으시고 응용 동작 들어갈게요. 팔이 down, up, down, up. 시선 팔이 올라갈 때 저를 한번 바라봐 주세요. 네 개 더해요. 세 개, 두 개, 마지막 하나. 자, 이제 다시 팔 내려주시고 하체 고정시키신 채 상체만 움직일 거예요. Isolation. 둘, 셋, 네 개 더. 호흡하시면서 움직여주세요. 후. 자, 방향 바꿔볼게요. 앞에 무릎 구십 도 만들어주시고 뒤에 다리를 펴시되 두 뒤꿈치 일직선상에 있어요. 엉덩이 꾹 눌러서 뒤에 무릎은 펴주시고 팔을 수평으로 들어볼게요. 가슴이 저를 바라보는 게 중요해요. 요가에서 이렇게 가슴 정면 바라보지 못하시는 분들 지금 연습할게요. 시선 접혀진 무릎 쪽 손끝 응용 동작 들어가요. 시작! Down, up, down, up, down, up. 네 개 더해요. 네 개. 시선 옮겨주세요. 후. 둘, 마지막 하나. 위로 up. 팔 다시 내려가고 어깨도 끌어내려주세요. 시선 다시 옮겨서 상체만 isolation. 하나, 둘, 셋, 넷. 엉덩이 더 지그시 눌러주세요. 둘, 마지막 하나. 후. 여러분 평소에 요가에서 이렇게 warrior second 자세, 가슴을 정면으로 향하고 복부 코어 힘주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렇게 의자 활용해서 평소에 연습해 두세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치.